다음 사연 말씀드리기 전에 또 많은 분들이 문의하셨는데요. 부안도 괜찮다고 들었는데 모산리가 어떤가요? 이 언급하는 지역이 뭐 자꾸 제 자랑하는 것 같아서 죄송하지만 제가 땅이 다 있습니다. <laughs> 이미 저는 목종곳에 다 투자를 해놨기 때문에 새만금의 모산리가 바로 부안 IC 바로 옆에 모산리라고 보이시죠? 그러니까 시내 여기 봉덕리는 이제 가격대가 있는데 여기 이쪽이 모산리인데요. 상대적으로 이제 가격대가 좀 저렴하고요. 대신에 좀 조심해야 될 게 경지가 정리된 땅들이 많기 때문에 투자하실 때는 좀 조심해서 투자하시고요. 대신에 이제 여기가 농림지역은 아니고 생산 녹지 지역이 있습니다. 제일 또 중요한 말씀 하나 드려야 되는데 보시면은 색깔이 지금 나뉜 게 보이시나요? 점으로 여기 이 색깔, 요 연두색이 무슨 용도인지 아시나요? 예, 바로 농림지역입니다. 절대농지긴 하지만 정확히 말하면 여기는 농림지역 내 농업진흥구역. 지적 편집도를 눌렀기 때문에 표시가 되지만 만약 이걸 누르지 않으면 다 똑같은 땅으로 보입니다. 여길 기점으로 여기는 투자 가치가 있고 이 오른쪽은 투자 가치가 없습니다. 다들 이해가 되시나요? 이렇게 봐서는 모르기 때문에 꼭 지적 편집도를 누르시고 요길 기준으로 투자는 여기다 하시는 게 맞다. 예전에 제 성공 사례 하나 말씀드리면 생산 녹지에 투자했는데 제 땅이 아파트 부지가 되면서 이종 주거지로 됐습니다. 제가 투자한 생산 녹지 땅이 평당 20이었는데 아파트 부지가 되면서 7배 정도의 수익을 건설 업체한테 보상을 받고 나온 기억이 나는데요. 운이 좋으면 그렇게까지 되고 그 정도까지 바라는 것보다 일단 생산 녹지는 개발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가격대가 오른다. 농림지역은 용도 변경이 수월하지가 않습니다. 유심하시고요. 절대농지인데 분할해서 판다고 하셨는데 합덕역에서 절대농지는 제가 1km 이내 것만 투자라고 했죠. 당진을 많이 강조하다 보니까 <laughs> 많은 분들이 지금 다 합덕에 질문들을 많이 하셨는데요. 잘못 이제 알고 계신 거는 1km 이내 거는 투자해도 된다고 말씀드렸고 1km가 벗어난 절대농지는 하지 말라. 전의면도 아까 제가 말씀드렸 괜찮다고 했죠. 전의, 전동, 소정면까지. 세종시에서 가장 저평가된 세 군데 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위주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사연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양촌읍 유현리 김포 땅을 보고 계십니다. 지적도상에는 보시면 여기 보이시죠? 여기가 이제 도로 같은데 여기서 아예 맹지라고 답변 주셨네요. 지금 붙어있지가 않죠. 지금 이게 현황도로라고 하죠. 지적도상에는 붙어있지 않았는데, 그래서 초보자들이 가장 헷갈리는 게 지적도상에는 맹지인데 현황을 보니까 붙어있다. 현황도로에 붙어있으면 또 건축이 되는 사례도 상당히 많습니다. 지적도상에는 맹지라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 현황상 도로였을 때 또 건축이 되는 사례도 상당히 많기 때문에 너무 안 좋게만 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 땅을 2019년도에 평당 73만원 주고 사셨다고 하는데요. 521평이고요. 향후 전망이 궁금합니다. 이렇게 물어보셨네요. 보시면 요 집이 하나 있죠. 포장도 안 돼 있네요. 지금 요 길이. 이건 개인 진입하려고 만든 것 같고, 땅은 이제 이 전봇대 넘어서 요 땅이죠. 요 땅. 이 도로가 지금 그냥 이 지금 이 집 한 채 들어가는 길인 것 같습니다. 지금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주변에 공장이 들어와 있는데 좋은 건가요? 주변에 공장들이 보이는데 좋죠. 농지보다는 이렇게 공장들이 들어오는 건 상당히 땅값에 영향을 받습니다. 어느 지역을 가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공장이 들어왔다는 거는 농지가 대지로 개발이 된 거고, 그 공장 안에 근로자들이 있고 그 주변 사람들이 모이면서 또 식당이 생기고 거주지가 생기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공장이 많이 주변에 들어오는 거는, 물론 주택지로서 제조 공장이 들어온다는 거는 뭐 주거지로서의 환경은 이제 좋진 않지만 그래도 땅값의 영향은 충분히 있기 때문에 주변에 계속 들어오는 거는 저는 좋다고 봅니다. 김포 쪽이 공장들이 지금 많이 있죠. 일단 아쉽게 지금 도로가 살짝 걸려있긴 한데 현황도로이기 때문에 꼭 한번 건축사무실에 한번 의뢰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건축이 되는 땅이면 충분히 지금의 이 70만 원대 사신 거보다 가격대를 더 받을 수가 있고요. 근데 만약에 건축이 안 되는 맹지로 남는다고 하면은 보유하신 지 2년이 지났지만 가격은 많이는 안 올랐다. 조금 뭐 영향은 있겠지만 가격 상승의 한계가 있으니 건축사무실에 의뢰하시고요. 시청 주변에 있는 건축사무소에 의뢰를 하시는 게 가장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 공장이 일단 있다는 거는 상당한 호재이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